나 결혼 이십 년 차인데 와이프하고 키스해.
부부가 키스란 것도 합니까?
아무래도 내가 이렇게 쉬지 않고 외부 활동을 꾸준히 하다 보니까
저보고 바람을 피우라는 겁니까?
싱그러운 봄바람이 불어야 할 시기에 태풍보다 위험한 바람을 몰고 오는 영화.
후회하지 않겠나? 후회하지 않아!
전작 스물에서 후회 가득한 철부지 청춘을 그린 이병헌 감독. 이번엔 스물보다 스무 살은 많지만 덜 자란 어른들의 이야기로 돌아왔는데요.
그 숨겨진 감정을 좀 솔직하게 보여주는 영화라는 점이 굉장히 매력이 있었고,
어른들을 위한 코미디의 진면목을 보인다는 소문의 영화. 외로운 바람을 주체하지 못하는 이들의 강력한 웃음 돌풍이 불어옵니다.
박수.
요리학원에서 고기도 다지고 인맥도 다지는 이들.
결혼하셨죠? 아까 반지 빼시던데.
자주 빼요.
난 주말 부부인데 평일은 지루하고 주말은 괴로워.
각자 임자 있으신 분들의 대화치고 어째 눈빛이 예사롭지 않더라니, 이건 대체 무슨 시츄에이션?
주말까지 이틀 남았죠?
이틀 함께 하려면 한 병으론 모자라지 않을까요?
하루는 술 말고 다른 취미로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끈적한 지수가 한도 초과에 달하던 그때.
남편분과 한잔 하시면 분명히 좋아질 거예요, 부부 사이. 짝꿍이 주는 선물입니다. 저희 가게에서 가성비 최고! 건강한 주말 보내요.
무공해 청정 같은 바른생활 사나이 봉수. 바람 한 점 없는 그의 인생의 유일한 오점은 바로 저 남자. 일생이 바람이라는 석근과 한 가족이란 건데요.
매직!
그 여자랑 있었습니까?
나? 어디 보자. 야, 우리 당구 두 시간이나 쳤다. 그지?
하여간 그냥 당구 때만 잡았다면 세워라, 내워라, 어?
뭐야? 같이 쳤어?
아니.
얹혀 사는 처진지라 끽소리 한 번 못하고 그의 몹쓸 바람길을 가려줄 바람막이 역할이 돼왔죠.
빨리 가 손 닦어.
월요일에 박수준!
예.
마, 쉬는 날 십만 원 붙자며. 여섯 시에 보자.
아,
그렇게 석근과 함께한 자리, 그곳에 모두의 시선을 휩쓰는 여인이 등장하고.
안녕하세요. 일찍 왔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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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인사해. 이쪽은 내 매제.
석근이 사고 칠까 관리하기 바쁜 그.
가져요.
의도치 않은 그의 배려에 묘한 설렘을 느끼는 여자 제니. 유혹의 기술 들어가 보는데요.
이 옷 나 입어도 돼요? 아, 나 가지랬지?
철벽의 기본 조건 하나, 입 다물기. 둘.
근데 날 왜 이렇게 안 쳐다봐요?
제가 그랬나요?
가자!
빈틈없는 방어로 단번에 상대방을 후퇴시키는 이 남자.
자, 야, 너 빨리 집에 들어가.
아, 어딜요? 같이 가요.
그래봐야 소용없어. 이 친구 저 자기 와이프밖에 몰라.
아, 정말?
스물다섯에 만난 내 여동생이 첫사랑이라니까.
들어가세요.
그 결혼 생활 얼마나 대단하신지 한번 들여다보니 막상 실상은
장사 안 되는 게 나 때문이야? 음식이 맛없는데 누가 와서 먹어?
너 또 그 중국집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면 메일로 보내. 귀 아파.
답장 안 할 거지?
전 은행 갑니다.
나 얘기 아직 안 끝났어!
대출도 아직 안 끝났어.
아내 미영의 가차없는 팩트 폭력에 찬바람 솔솔 불어올 때쯤
영업 끝났습니다.
안 끝나면 안 돼요?
제주도만의 특색 있는 중국집을 만드는 거죠.
이 탕수육 소스에 설탕 대신 제주도만의 뭔가를 넣는 거예요. 예를 들면
유채꽃. 갈수록 말통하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이상해진 줄 알았는데. 지장 없죠.
마음이 통한 그날 이후 함께하는 시간이 부쩍 많아집니다. 그간 무미건조했던 그의 마음에
드디어 우리의 유채꽃 탕수육.
달콤하고도 치명적인 매력의 그녀가 야릇한 감정의 회오리를 일으키니
음. 아, 그리고 내가 틈틈이 생각해봤는데요. 흑돼지 고추 잡채, 오분자기 짬뽕, 음, 아, 깐쇼옥돔.
흑돼지, 오분자기, 이거 되게 설레는 단어들이었구나.
바람이라곤 불지 않던 그의 일상에 지각 변동이 생기고 맙니다.
뭐야? 술 마신 거야?
어, 갑자기 동창놈이 연락이 와가지고.
근데 동창 누구?
어, 상금이라고 있어.
어.
결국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어버린 그의 일탈. 미영이 그 확실한 물증을 손에 넣은 이상 그가 빠져나갈 구석은 어디에도 없어 보이는데.
이게 뭘 먹고 이렇게 up됐나 했더니 이거냐?
아, 아 이게 뭐냐면
내 거야.
나가!
전과자께서 대신 죄를 뒤집었습니다.
어디 들어오게? 왜 또 순진한 사람 이용하게?
엄마 얼굴 기억해.
아, 꺼져!
넌 언제 봐도 대가리만 떠다니는구나, 쟁반 대가리. 하이바 좀 벗고 시작하지.
네 광대뼈로 등산 가도 되겠어?
써니와 과속 스캔들 등 각색 작품들을 통해 특유의 말맛 코미디를 선보여온 이병헌 감독.
감독님이 주신 대사의 그 뉘앙스나 맛을 살리기 위해서 신경을 많이 썼고요.
죄송합니다.
손대지 말고 변태
변태 아닙니다. 교회 믿습니다.
난 성당 다녀 이
이번에도 역시 쉼없이 쏟아지는 대사의 향연과 함께 코미디의 신선한 바람을 몰고 오는데요. 그 백미는 대사 속 솔직발랄한 매력.
쉬는 날 부자매.
성숙해야 할 나이임에도 불구 성숙하지 못한 인간들의 어떤 일상과 일탈을 다룬 영화인 것 같고요. 조금 부정적인 것들이어서 좀 내, 드러내지 못하는 어떤 그 감정에 대한 어, 관심이 항상 있었고.
뭔가 더러운데 신선해.
바람이라는 발칙한 소재를 건드림과 동시에 현실 부부의 결혼 생활 풍경을 촌철살인의 코미디로 풀어냅니다.
괜찮으신가? 걱정이네.
능력이 없으니 말로만 걱정이지.
뭐?
어, 아침부터 존심 상하게 해서 미안해. 진심이었어.
유채꽃 탕수육 시작해봐요.
사실은 그 사람 가게예요. 지금 사는 집은 형님 집이고. 내가 이래요.
허? 아니 그래서 뭐 말 안 들어줘요? 아니 그게 뭐 들을 필요 없잖아요. 먹여요.
아내 앞에서 매번 작아지던 그가 제니의 말에 자신감을 얻고 백종원급 실력 발휘, 능력자로 거듭나는데요.
천천히 드세요. 식어도 맛있어요.
중국집으로 업종 변경 이후 매출 기록 개선, 부부 사이 관계 개선도 자연스레 달려오게 되죠.
봉수 돈 좀 번다고 표정부터 싹 달라지는 것 봐.
갑자기 우리 봉수가 너무 잘해. 모든 방면에서.
왜 저래?
이십 년 경력 고수께서 초기 오셨나니.
뭐 하세요?
너, 너 바람났냐? 미영이 다르다. 걔 일곱 살 때부터 지 손으로 새 꽃이 더 먹으네.
바람 한 번 피는데 기회비용이 얼마나 드는데요. 전 돈 있어도 못해요.
미영에게 걸리는 순간 집안엔 피바람이 불어닥칠 터.
일곱 살 때부터 지 손으로 새 꽃이 더 먹은 애야.
왔어? 손 씻어.
선물 공세로 미영의 주의를 돌리고 있지만 과감해지는 제니의 애정 공세 때문에 바람 앞에 등불처럼 불안한 봉수.
뭐해? 뭐 고기 뭐 있어?
미영아, 즐기고 있어. 음식하지 말고 쓰레기 버리고 내가 할게.
아니야, 내가 할게.
무슨 소리야? 내가 버려야지. 쓰레기인데. 반가워요. 오랜만이네요.
방금 봐놓고 뭘 또 오랜만이래.
그니까요. 어쩐 일로 여기까지 오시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이것도 저것도 아닌 사이인 맞지만 그게 불편하다고 티내는 건 난 좀 싫으네요.
그냥 조심하면 좋아지는 관계잖아요.
자꾸만 거리를 두려는 그의 행동에 그녀는 뭔가 결심을 내립니다.
어서 오세요.
버젓이 미영 앞에 나타난 그녀의 속셈은 무엇인지. 폭풍전야의 긴장감이 휘몰아칩니다.
뭐 하는 겁니까? 하지 마요.
왜 내 흥분은 봉수 씨가 막아요?
바람처럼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이들 남녀의 미묘한 관계는 어떤 돌풍을 일으키게 될까요?